네, 안녕하세요. 집에 관한 모든 이야기 하우투_House입니다. 네, 오랜만에 영상을 켜게 됐네요. 날이 어, 많이 더워가지고 그동안에 좀 작업을 미뤄왔었는데 이제 좀 풀렸으니까 지금부터는 하나씩 하나씩 또 몰려있던 작업을 좀 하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 세면대 수전을 가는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. 왜냐면 지금 요즘에 수압 조정을 하나 봐요. 그래가지고 갑자기 멀쩡하던 게 원래 여기 잘 안 터지는데 지금 물 새는 게 좀 이거 잠궈놔서 그렇지, 이 밸브가 밑에 있어요. 그래서 이걸 잠그면 물이 안 나오거든요. 근데 이걸 딱 아침에 와서 보니까 이게 터져가지고 여기 배관 요 사이에서 보이죠? 우와. 네. 저기 사이에서 배관이 저 사이에서 배관이 터져가지고 물이 새는 거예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 배관은 어, 여기까지 풀러서 이 수전을 갈아야 되거든요. 근데 어쨌든 세면대 수전도 이미 좀 낡아가지고 갈 때가 돼서 오늘은 그 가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네. 네, 우선 세면대 수전을 가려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이 밑에 보면 저기 플라스틱 너트로 되어 있는 거 있죠? 저거를 풀어야지만 위에 이렇게 빠지거든요. 그래서 저걸 풀을 건데, 저걸 풀려면 요 밑에 있는 요, 요 너트를 풀을 거예요. 그러면 저 위로 쫙 빠지게 될 겁니다. 그 전에 물을 이렇게 잠궈야지 나중에 이거 풀 때 잘못하면 물벼락 맞습니다. 이건 알죠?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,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물이 잠기는 방향이에요. 그래서 꽉 잠그고 물이 나오는지도 한번 확인해보고, 뜨거운 물, 찬물 다 확인해보고. 네, 잠겼죠? 그러면 여기 이제 저 밑에를 한번 풀어볼게요. 잘 보일까 모르겠네요. 네, 저 안에 너트, 원래는 그 플라이어가 있는데, 아, 오늘 제가 연장이 못 찾아가지고 문제예요. 연장을 맨날 어디다 뒀는지 맨날 까먹어가지고. 이, 아, 이거는 몽키로는 아마 안 잡힐 건데 한번 볼게요. 이게 커서 몽키로는 안 잡힐 겁니다. 이거 안 잡히고, 원래는 이 얇은 그 플라이어가 있어요. 앞에 주둥이 나온 플라이어, 그걸로 잡아야 편하거든요. 근데 지금 안 보여가지고 어쩔 수 없이 몽키는 어림도 없고 요 바이스로 한번 잡아볼게요. 이게 잡힐라나? 원래는 힘으로 해도 풀리긴 풀리는데 어림도 없네요.
작업하기가 공간이 안 나와서 작업하기가 쉽지가 않네요. 어. 저는 이 밑에 있는 너트부터 풀어볼게요. 풀 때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, 시계 반대 방향으로 풀면 이렇게 풀리거든요. 밑에 수전 잠갔으니까 이 너트를 몽키로 풀면 되는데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되는 거예요. 이거 풀 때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, 잠글 때는 시계 방향으로. 자, 몽키를, 몽키를 끼고 한 두세 바퀴 돌리면 이제 손으로도 풀려요. 이렇게 풀고 요 안에 고인 물이 나오고, 요거 안 잠그면 물 난리 납니다. 이거 꼭 잠그시고 하셔야 돼요. 이거 풀렀으면 이제 위에 거를 해야 되는데 이게 자세가 안 나오니까 어렵네요. 복수알로 되어 있는 또 타입이었네요. 저 플라스틱으로 조이는 그 싱크대 수전이랑 다르게 세면대 수전은 요렇게 요걸 요 너트를 요 너트를 풀으니까 되겠네요. 이렇게 한번 풀어볼게. 자, 이걸 풀면 이게 세면대 수전은 밑에가 타입별로 다르겠지만 이거는 요렇게 요렇게 생긴 너트로 되어 있는 타입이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이걸 폭살로 나중에 이렇게 딱 잡아갖고 렌치를 풀면 되는데 저 손으로도 풀리네요, 다행히. 자, 풀었으면, 자, 이거 풀면, 자, 풀었더니 이렇게 나오죠? 이렇게 빼고, 자, 낄 때는 요게 요 타입이에요. 요 밑에 아까 이렇게 여기 아까 조인 거 봤었죠? 요걸로 밑에를 조일 때는 요걸 딱 끼고 여기다가 요렇게 요렇게 된 요걸 딱 끼면 밑에 잡히잖아요. 거기다가 이 너트를 이렇게 잡아가지고 돌리면 조여지는, 이 위에는 바킹 껴야 되고요. 자, 이렇게 풀었습니다. 이제 조립을 또 해봐야죠. 제가 사온 거는 요건데, 요 타입인데, 예, 요것도 똑같이 그거네요. 그 조일 때 똑같이 밑에가 이렇게 껴서 이렇게 조이게 되어 있네요. 예, 똑같은 타입이에요. 이게 싱크대 수전은 밑에 플라스틱으로 조이는데 이 세면대 수전은 타입이 좀 다르네요. 이렇게 밑에 조이는 게 볼트 타입으로 되어 있는 게 일반적인가 봐요. 저도 뭐 매번 하는 게 아니니까. 자, 그 다음에 밑에 순서가 보니까 여기 물 안 빠지게 고무 바킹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. 고무 바킹은 여기다가 이 틈새 여기다가 끼고, 그리고 수에 고무를 먼저 끼고 그 다음에 수에를 낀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걸로 이렇게 조일게요. 이 고무 바킹 꼭 껴야 이게. 그리고 밑에는 먼저 고무를 끼고, 자, 이렇게 이렇게 꽂을게요. 자, 힘이 들어갈라나? 밑에서 보여야 되겠다. 자, 그러면 밑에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. 음. 잘 들어가네. 또 고무에 위에를 돌 때 위에를 살짝 들면 너트 그 볼트 구멍 보이거든요. 그거 보면서 조이시면 편해요. 그거 보면서 조이시면 됩니다. 위에 보면 잡으신 다음에 조이면, 자, 그래서 이걸로 잡아서 이렇게 돌리면 네, 훨씬 어느 정도는 충분히 커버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반대쪽도 자, 자, 그리고 반대쪽도 됐어. 그리고 자, 이렇게. 자, 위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위에 이렇게 고무 바킹 이 안에 들어가 있고 밑에서 조였어요. 네, 움직이지 않게 꽉 조여졌습니다. 자, 그 다음 해야 될 일은 아까 보신 것처럼 여기 요거, 요걸 조일 거거든요. 요게 뜨거운 물, 차가운 물 요거 색깔 맞춰줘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위에 표시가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요거는 안 돼 있거든요. 뜨거운 물, 차가운 물이 표시 안 되는데 돼 있는 거면 뜨거운 물은 뜨거운 물, 찬물은 찬물 꼭 맞춰줘야 돼요. 근데 이거 아까 요게 찬물이었어요. 요게. 왜냐면 물이 샌 게 요 호스였거든요. 근데 보일러가 안 돌아간 거 보니까 요게 찬물이었어요. 그래도 한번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조여가지고, 그리고 요거 안에 보면 요 바킹 있거든요. 고무 바킹. 요거 빠지면 안 돼요. 요거 빠지면 나중에 여기 틈새로 물 많이 셉니다. 요거를 조이고, 그 다음에 이렇게. 어려운 건 없어요. 이거는 뭐 집에서 웬만한 이거는 디아이와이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전문가 부르면 이거 뭐 한 사, 오만 원 추가로 또 줘야 되잖아요. 이거 아무것도 아닌데 뭐 한 지금 한 십오 분 걸렸나요? 자, 이렇게 하고 이거 직접 하면 돈 금방 안 쓰니까 이 정도는 직접 집에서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자, 됐고 물 잘 나오네요. 물 잘 나오고 아까 팬데가 여기 찬물이었는데 한번 잘 나오는지 뜨거운 물도 한번 볼게요. 이렇게 보면은 뜨거운 물 쪽으로도 네, 잘 나오네요. 네, 물 새는 거 확인하고 그리고 이제 마무리 아까 이제 한번 뺄게요. 이제 약간 뒷정리도 하고 짜짜짜 끼워졌죠? 네, 타입별로 요걸로 하는 타입도 있고 그냥 벽부형도 있어요. 근데 제가 이거 지을 때만 해도 요 타입이 일반적이라서 요걸 했는데 그거는 선호하는 데 나름입니다. 유행이기도 하고요. 이 안에 백시멘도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그러면 오늘처럼 교체할 때는 그 백시멘 깬 다음에 다시 하면 됩니다. 여기 위에도 실리콘으로 이게 빠질 수 있으니까 여기다 이렇게 콩 찍어주는 사람도 있고 밑에다가도 뭐 실리콘이나 아니면 백시멘으로 이렇게 돌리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. 왜냐하면 이 안쪽에가 청소가 잘 안 되니까 여기다가 아예 물기를 막는다고 이렇게 돌리는 사람도 있습니다. 오늘은 아무튼 저는 그렇게까지 안 하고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찬물, 뜨거운 물. 네, 간단하죠? 이 정도는 집에서 충분히 저 바이스 플라이어 하나만 있어도 충분히 교체할 수 있어요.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고요. 또 조만간에 이제 날도 풀렸으니까 이제 다시 일 시작해야죠. 조만간에 다시 다른 작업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